오늘도 난 일한다. 업무 끝내고 지금 점심시간인데요. 잠깐 이게 창밖으로 보이는 공원 풍경입니다. 오늘이 10월의 마지막 근무라서 저녁에 퇴근을 하고 나가면은 이미 깜깜해서 이 풍경을 더 볼 수가 없어서 지금 점심시간에 잠깐 나가보기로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춥진 않은데. 오늘이 10월의 마지막 근무에다가 지금 오전 시간을 근무를 끝내서 이제 1시간 점심시간 하고 4시간 반만 근무하면 오늘 3일차 근무는 끝이 납니다. 낙엽이 이렇게 쌓아놓는 게 아니라 아마 청소부가 와서, 어? 저 호도나무인가? 호도나무인데? 여기 호도나무가 있었네. 호도나무인가? 맞는데? 호도나무 맞네요. 호도 있다 여기.
올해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호도가 알만 떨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껍질이랑 같이 떨어져서 안에가 검해요. 얘는 그래도 괜찮다. 괜찮죠? 이 공원 옆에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어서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주스로 오는 경우도 있을 것 같고. Gott, hallo! <laughs> So schön, oder? Ja, wunderschön. Mhm. Ja, super, ja. Leider kurze Zeit, aber trotzdem. <laughs> Wiedersehen. Dankeschön. Schönen Nachmittag noch. 화려한 가을입니다. 이렇게 낙엽이 많이 떨어진 거는 여기 5년째 일하면서 처음인데요. 보통 다 낙엽이 쓸려진 상태에서만 보는데, 오늘이 10월달 중에 그나마 해는 안 떴지만 그나마 좋은 날이라는데요. 내일부터 이제 비 오고 날씨 추워지고, 하긴 비만 오면 여긴 추워지니까 내일부터 비 오고 하면 이제 완전 겨울 돼서 오늘이 이 가을을 즐길 수 있는 마지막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돌아가 볼까요? 이쪽에 차원상에서 보는 건 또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아우 추워. <laughs> 지금 여름 이게 반팔 유니폼을 입고 나와서 추워요. 이제 가겠습니다. 낮잠을 또 자야 오후 근무가 수월하니까.
찬란한 오스트리아의 가을입니다. 가을? 10월 말이니까 10월 중순에서 말로 들어가니까 가을은 가을이죠. 이렇게 멋진 풍경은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 네, 이 멋진 공원 옆에 제가 근무하는 요양원. 올해 마지막이 될 이 멋진 풍경을 확실히 사진이나 카메라는 실제 풍경을 잘 못 잡아주는 것 같아요. 들어갑니다. 작년에는 이렇게 빨간 잎들이 없었는데 그냥 다 노랬는데 올해는 올여름에 날씨가 비가 하도 많이 오고 이러면서 이 나뭇잎이 작년이랑은 또 틀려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